이 세상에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할 수 있는 것 중에 사람이 못하는 것도 많이 있는데요. 가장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영원한 생명, 곧 구원에 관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라고 믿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구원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죽음의 문제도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사람이 구원, 곧 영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죄로 타락한 사람에게 구원은 감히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주 특별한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 가운데 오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으면 모두가 다 영생을 얻는 데 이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잘 믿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많은 영광과 복을 받을 수 있음에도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하여 점점 그 구원의 소식에서 멀어져 가기도 합니다. 구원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혹은 죄로 인한 심판의 그 엄중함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구원의 소식을 듣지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며 또한 어떤 사람들은 현재의 삶에 갇혀 영생에 대한 소망을 전혀 갖지 못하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구원에서 스스로 멀어져 가는 사람의 대표적인 부류로서 하나님은 부자를 이야기하십니다. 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처럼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부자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부자에게 이렇게 불가능에 가까운 구원이 그렇다면 부자가 아닌 사람에게는 쉬운 일일까요? 그건 역시도 불가능에 가까운 일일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6절을 보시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에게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구원의 문제가 하나님께서만 온전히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부자일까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져야 부자일까요? 부자의 기준을 100억 정도라고 해 보겠습니다. 그만한 돈이 있진 않지만 기준을 100억으로 제시를 한다면 99억을 가진 사람은 부자가 아닐까요? 80억을 가진 사람은 가난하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부자의 기준은 재물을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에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영생을 물으러 왔다가 재물을 팔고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에 근심하며 돌아갔다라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부자의 기준은 바로 이 부자 청년이 보여주고 있는 삶의 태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스스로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을 거부한 채 돌아갔습니다. 따라서 부자란 자기의 재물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사랑하여 예수님을 따르는데 거부하는 사람, 혹은 예수님 따르는 것을 미루는 사람, 또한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물 때문에 자기의 힘으로 충분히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재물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여유가 있으니 또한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는 결코 마음을 두지 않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재물에 마음을 빼앗겼으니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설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능력이 있으니 예수님을 따르는 구원 말고 다른 구원을 스스로 바랐던 것입니다. 다른 구원은 없는데도 말입니다. 부자로서 구원받기에 불가능한 사람은 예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부자 청년은 매우 경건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계명을 빠짐없이 다 지켰던 사람이지요. 그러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구원을 얻고자 하는 자기 의만 가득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받지 아니하고 스스로 구원을 이루려는 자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이러한 놀라운 역설이 존재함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자만이 그렇다면 마음에 재물을 사랑하는 사람일까요? 가난한 자도 재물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재물이 많고 적음에 따라 부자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구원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자, 무능력한 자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이 적다고 하여 쉽게 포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재물이 많다고 하여 마음껏 나눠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르는 것으로만 가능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따를 때, 그리하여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실 때만 분명히 가능한 일입니다. 이 일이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실 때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으로 알아들을 때만 분명히 가능한 일입니다. 재물과 하나님 앞에서 방황을 끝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실 때 우리는 구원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일 때문에 구원을 얻으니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기도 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면 이런 역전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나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으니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이 먼저 구원받는 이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불가능한 구원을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다스릴 것이다 라는 왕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는 성령님 덕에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하는 듯한 그 불가능을 경험한 기적적인 사람입니다. 우리가 가진 구원의 가치에 대해서 마음껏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입니다. 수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자 청년처럼 재물 때문에 근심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셔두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일에 걱정하지 말고 하늘 아버지께서 다 갚으실 것을 믿으며 주님 앞에만 달려 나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 하루 가운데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